미국의 트럼프, 테슬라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다른 나라들이 이제 거부감을 보이면서 미국산 상품에 대한 이 불매 운동으로 확산되나 봅니다. 캐나다에서는 네 개 주에서 미국산 주류를 매대에서 철수시켰답니다. 캐나다의 그 네 개 주는 캐나다 전체 인구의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되게 인구 비중이 높다라고 하는데요. 그 캐나다가 이제 미국산 상품들에 대해서도 관세를 부과하고 되게 공격적으로 적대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캐나다만 그런 게 아니죠. 독일에서도 이 테슬라 자동차의 이 매출이 감소했답니다. 다른 이제 자동차들은 매출이 이제 늘어났는데 테슬라 상품만, 테슬라 차만 감소했다라고 하는 건 테슬라에 대한 이, <clears throat> 이 반발감이 적지 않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. 이 트럼프 이제 대통령 취임하고 난 이후에 이제 이 머스크는 이 마치 나치식의 경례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 독일의 많은 사람들에게 이 경악할 만한 이 쇼크를 내보였죠. 꽤 우려스러운 일들이 계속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. 이 머스크가 <clears throat> 독일이든 아니면 무수히 많은 유럽 사람들에게 공감을 갖기는커녕 너무 내견한적인 그런 이 발언들을 많이 이제 내비치고 이 다른 나라들 이 내정 간섭하는 그런 이제 이 발언들도 많이 하다 보니까 테슬라의 주가가 이 고점 대비 거의 반토막이 날 정도로 지금 이제 상황이 좋지 못하다라고 합니다. 테슬라뿐만 아니라 이 미국산 상품에 대해서 이 반 트럼프 정서, 이 트럼프의 이제 관세 정책 이런 것들에 불만을 가진 다른 나라들이 점점 이제 이 반미국 뭐 이런 느낌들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참 이제 별로죠. 이 어느 정도 좀 스무스하게 가야 되는데 미국이라고 하는 그 강력한 힘을 이 앞세워서 이 들었다 놨다, 이 쥐었다 놨다 엄청 이제 그렇게 <clears throat> 미국 주도적인 미국의 이익만 대변하는 그런 모습들을 이 트럼프가 너무 많이 보이니까 이 거부감을 갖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 간에 부드러, 부드러워야 되고 이 어느 정도 협상이라고 하는 걸 주고 받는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내놓으라고만 얘기하니까 이런 무리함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뭐 오죽하면 지금 이제 미국의 이제 계란 가격 폭등 때문에 되게 분위기가 좋지 못한가 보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다른 나라들에게 이제 계란 수출해 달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반응이 좀 그닥 그렇게 좋지 못한가 봅니다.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에서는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미국 군인들은 이 짬밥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계란이라고 얘기한답니다. 이 보통 이제 직-, 보통 이제 대한민국에서 군인들이 너 짬밥 얼마나 먹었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신의 이 군 경력을 얘기하잖아요. 미국에서는 미국의 카투사들은 이 계란 몇 개 먹었냐 뭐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더라고요.
그런 이제 그네들에게는 계란은 우리로 치면 거의 김치와 같은 존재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그 계란 이 때문에 되게 힘겨워하고 있는 트럼프를 보면 참 아이러니한 거죠. 전 세계를 주무르는 힘을 가졌는데 이 계란 앞에서는 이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는 그 트럼프의 상황 말입니다. 이 모든 걸 다 가졌고 무소불위의 힘을 가진 것처럼 보여지지만 이 미국이 저렇게 <clears throat> 독주하고 다른 나라들 동맹국들에게 삥 뜯을 생각만 계속하면 나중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 분위기가 돌고 돌아서 미국의 국익에 이 마이너스가 되는 일을 아마 만들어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각에서는 그런 얘기도 되게 많이 합니다. 트럼프가 의도적으로 지금 이 경제공황을 부르고 있는 거다. 한번 리셋시키고 난 이후에 다시 진행하려고 일부러 저러는 거다 라는 말도 많이 합니다. 이 자기네들 기준금리를 왕창 올리는 것 대신에 그냥 관세를 왕창 올려서 이 자신의 이 세수도 확보하고 이 해외 상품들에 대한 이 수입도 수입 적자 이런 것들도 좀 상쇄시키고 그렇게 하려고 한다라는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합니다. 근데 결국 이제 그렇게 되면 이 미국에 사는 이 보통의 사람들의 삶의 수준이 더 추락하고 더 힘들어지는 거죠. 더 어려워진다라는 겁니다. 결국은 트럼프가 계속 자신의 정책을 펼치는 이 원동력, 힘을 계속 발휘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도 한번 드는 게 사실입니다. 결국 이제 우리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어떻게 그 관세 폭탄을 피해가고 국익에 최대한 부합되게 살아갈 수 있을지 그에 대한 고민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. 참 우리가 살아가는 보통의 사람으로서 개개인들은 이런 시국에 점점 더 살아가는 게 녹록치 않고 더 빡빡한 것 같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우리가 삼월을 보내고 있는데 참 쉽지 않은 상황이죠. 여러 가지 혼란들이 적지 않습니다. 정치적인 혼란, 경제적인 혼란, 혼란 이러한 것들이 전부 다 보통 사람들에게는 불안감, 걱정, 염려 뭐 이런 것들로 이제 확산이 되는 것 같은데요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요즘 들어서 이제 심장이 뛰고 이 진정이 안 되는 이 흥분된 상태, 두려워하는 상태 이런 것들을 느끼는 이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염려나 걱정들도 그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좀 진정이 되고 좀 안정이 되고 주변에 좀 좋은 얘기들이 많이 들려야 되는데 언론 뉴스만 보면 이 근심과 걱정이 쌓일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. 전 세계에 이 자유무역이 좀 활발해지고 교류도 활성화되고 좀 더 좋은 일이 많아져야 이 수출과 수입으로 먹고 사는 한국이 좀 더 여유로워질 텐데 지금은요, 이 트럼프의 관세 그리고 무역전쟁 여파 때문에 한국이 숨죽이고 있죠. 되게 우려스러워하고 있고 되게 염려하는 중이다라는 겁니다. 이 험한 시기를 우리가 어떻게 예, 극복할 수 있을까, 견딜 수 있을까 라는 염려들을 되게 많이 하게 됩니다. 지금 이미 대한민국에 있는 이 기업하는 사람들의 구십칠 퍼센트가 경제 위기가 이천이십오 년에 터진다라고 말할 정도로 지금 상황이 많이 좋지 못합니다. 이런 시국에 우리가 어떻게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을까? 어떻게 이 힘든 현실을, 상황을 잘 적응하고 견디고 극복하고 살 수 있을지, 여기에 대한 이 고민이 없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. 우리는 지금의 시대를 좀 더 잘 헤쳐나가고 잘 극복하고 잘 이겨내고, 이 개인은 개인대로 이 가족을 생각하고 이 주변에 있는 이웃을 생각하며 좀 무난하게 무탈하게 지낼 궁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참으로 쉽지 않은 시기를 우리가 겪고 있다라는 것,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다라는 것. 그래서 부정적인 얘기다, 너무 암울하다, 너무 속이 답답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예, 어떻게 자신의 삶을 좀 잘 좋게 만들지에 대한 생각도 대비도 준비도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조차도 전 세계를 호령하는 그들, 예, 전 세계를 손에 쥐고 흔드는 트럼프조차도 계란 가격 때문에 예, 수그러들 수밖에 없는 그 상황. 이 상황이 우리에게 이렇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뭔지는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아무리 힘이 세고 아무리 능력자여도 아주 사소한 것, 아주 작은 것 하나 때문에 와르르 무너질 수 있다는 것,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가 아니겠나라는 겁니다. 잘났다라고 어깨에 폼 주고 으시대고 하다가 순식간에 몰락할 수 있으니 항상 낮은 자세로 복시부동하고 와신상담할 자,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